안녕하세요. 소설로 읽는 한국사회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소설은요, 이탈리아 작가 브루노 아르피아의 역사의 천사라는 소설입니다. 유대계 출신의 독일 철학자, 비평가로 알려진 발터 베냐민의 생애의 마지막 이야기가 소설로 되살아났습니다. 국내 처음 번역 출간된 역사의 천사는요, 베냐민이 말년 나치의 폭압 속에서 어떻게 저술을 이어왔는지 그 삶의 궤적을 쫓고 있습니다. 당시 베냐민이 겪던 현실은요, 히틀러와 유대인의 학살로 또 파시즘으로 평생 망명자의 삶을 살았던 인생이었습니다. 베냐민은 후원자들의 도움으로 수용소에서 풀려나지만 불안정한 삶을 살았고 그가 죽음을 택하는 과정까지를 이 소설적 상상력을 동원해 보여주는 소설입니다. 이 소설의 또 다른 주인공은 베냐민만 있지 않고요. 스페인 내전에 참여한 라우레마 마오호의 이야기도 그려집니다. 청년 투사로 마오호는요, 청년 시절 프랑크의 독재에 저항하는 공산주의 투사로 열렬히 활동하다가요, 에스파냐 혁명이 패배하자 멕시코로 망명했고요. 그 노년을 보내면서 베냐민과의 일화를 누군가에게 들려주는 이야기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역사의 천사의 베냐민의 서사를 보면요, 나치의 점령은 계속되었지만 베냐민은 신속하게 탈출을 못합니다. 그는 자신의 어떤 숨통을 조여오는 파시즘의 광풍 속에서도 도서관을 들락거리며 글쓰기에 몰두합니다. 마치 시대가 그를 끝까지 외면하듯이 그가 망명을 끊임없이 반복하지만 오도 가도 못하는 신세에 처하게 됩니다. 나치를 피해 피신하면서도 그의 가방에는 오직 메모지 또는 광고지 한쪽에 도배하듯 써내려간 원고가 있었습니다. 그는 망명 과정에서 청년투사 마오호를 만납니다. 피레네 산속에서 만난 그에게 자신의 원고를 맡기죠. 자신이 죽기 전에 이 글을 미국으로 보내달라고 부탁합니다. 그 뒤로 베냐민은 피레네 산막의 한 호텔에서 자신에게 희망이 남아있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주저하지 않고 죽음을 택합니다. 결국 그가 마지막으로 정리해 발표하려 했던 원고는요, 유실됩니다. 아직까지도 행방을 알 수 없는 그 원고는요, 소설 속에선 이렇게 그려지는데요. 이 마오호가 강추위에 얼어 죽을 뻔하죠. 스페인의 경찰의 눈을 피해서 피레네 산맥을 따라 포르투갈로 가는 도중에 이 혹한을 견디기 위해 어쩔 수 없이 베냐민이 준 원고를 모닥불에 불쏘시개로 써버린 것으로 그려집니다. 전쟁과 독재의 강풍 속에 빨려 들어간 철학자 그리고 투사의 삶이 갈렸습니다. 그들은 역사의 경량 속에 빠져 죽음의 문턱 앞에서 휘청거렸습니다. 그런 그들의 삶이 마지막에 무엇을 했고 또 어떤 막다른 골목에 처했는지를 조망해 주는 작품입니다.
철학자와 투사, 그 둘은 같은 시대를 공유했지만 삶과 죽음에 대해 전혀 다른 태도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청년 투사는 죽음에 가까운 상황에서도 불굴의 의지를 가지고 어쨌거나 살아남아야 한다는 어떤 의지를 강인하게 보여줬고요. 반면 철학자 발터 벤야민은 끊임없이 어떻게 죽을 것인가를 고뇌하며 오로지 그가 그 죽음을 유예하는 이유는 자신의 저작을 완성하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결국 그가 쓰려는 이 역사 철학 테제, 이 철학적 완성은요, 그를 역사의 폭풍 속에 내던지게 만들었습니다. 두 사람은 역사의 배를 향해 결연히 나아갔지만 결말은 달랐습니다. 시대를 앞서간 베냐민은요, 자신의 죽음을 이미 자신에게 예정되어 있는 어떤 사건으로 여겼기 때문에 베냐민의 정신과 그의 힘의 의지가 힘겹게 저술 활동에 몰두하도록 합니다. 이따금씩 출몰하는 죽음의 그림자. 베냐민은 그 허름한 숙소, 파리에 치솟는 물가, 느메르의 수용 생활을 통해 또 그 파리의 음울한 거리에서 서늘하고 숨막히는 죽음의 그림자를 계속 목도합니다. 그럼에도 묵묵히 글을 씁니다. 이 소설의 제목이자 도대체 이 낯설기만 한 역사의 천사라는 말은 무슨 의미일까요? 발터 벤야민이 말하는 역사의 천사는 마치 무장이 해제된 채로 세계의 혼돈 앞에 던져진 위태로운 존재의 형상을 띠고 있습니다. 베냐민이 죽기 전에 썼던 글들은 역사의 대상을 역사적 흐름의 연속으로부터 떼어내는 작업이라고 했습니다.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과거를 다시 파괴하는 작업을 의미하는데요. 우리가 생각하는 역사 혹은 과거라는 것은 사실 사후적으로 구성된 것입니다. 누군가에 의해 결정된 사실, 그러한 역사 속에 우리는 갇혀있는 셈이죠. 베냐민은 우리가 과거를 인식하고 지나간 역사에 대해 무언가를 서술하거나 생각한다는 것이 필연적으로 어떤 누군가가 정해놓은 틀, 승자의 틀 속에 갇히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늘 역사에서 승리한 자들이 그들의 시선과 논리로 이미 구속된 역사의 이해를 강요당해 온 것이죠. 그는 기존의 이론과 전제로부터 탈환하고 해방시켜 새롭게 해석하고 배치함으로써 지금의 현실에서 다시 사유해 보고자 했습니다. 파시즘의 관계 속에서도 베냐민은 자신만의 역사의식을 갖고 저술을 이어갑니다. 이러한 시각에서 보자면 우리에게 열린 상태로 남겨진 것은 미래가 아니라 과거입니다. 과거를 되돌아볼 때 거기 숨겨진 의미들, 암시들, 희망의 단서들을 발견하지 못하는 한 우리는 결코 미래로 나아갈 수 없는 것이죠. 우리가 이해할 수 없고 정립할 수 없는 어떤 사건과 거기에 파생된 혼돈을 사유의 출발점으로 삼는 것. 과거를 과거로 두지 않고 그것을 다시 읽어보려는 자에 의해서 과거는 새롭게 열린 책이나 다름없습니다.
저는 벤야민이 말한 역사의 천사를 통해 2년 전 우리 곁을 떠난 노회찬 의원님을 떠올려보게 되었습니다. 청년 투사와 시대를 앞서간 불운한 어떤 진보 철학자, 이 두 사람의 모습을 모두 체화한 사람이 노회찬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의 안타까운 죽음은 우리에게 충격으로 다가왔고 슬픔을 채 추스르기도 전에 그가 걸어온 진보의 길과 641번 버스, 투명인간, 이들을 위해 그가 걸어온 과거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저는 사실 당황스러웠습니다. 저에게 노회찬은 역사의 경량 속에 살다간 무수한 혁명가들 속에서 도무지 도저히 기억하지 않을 수 없는 얼굴과 고유명사를 지닌 분의 죽음이었습니다. 그 뒤로 노회찬의 죽음을 의미화해보려는 어렴풋한 노력, 난해한 노력이 저를 짓누르기도 했습니다. 그의 죽음을 통해 불려나온 과거는 그가 살아있을 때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한 망각된 과거였습니다. 그의 죽음은 그가 매순간 변화하는 현실의 지형 속에서 던져진 역사의 천사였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시대의 파편 더미를 덮어쓰고 요동치는 폐허와 파국 속에서 허물어져간 과거를 다시 일으키고서 진보가 가야 할 길을 제시했던 사람. 어떠한 지형 속에서도 현재를 부단히 견디면서 함부로 미래를 서이게 하지도 미래를 상상하지도 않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암과 삼으로 꽉 채워진 과거를 살피면서 진보의 가능성과 흔적들을 수집했고요. 확신과 불안, 막연함과 조급함 모두를 끌어안아 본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냉철한 이론가가 돼서 거리두기를 하지 못했던 사람. 그저 암흑 속으로 과거를 껴안아 버린 것이죠. 혁명과 연락, 패배 속에서 새로운 진보에 대한 집요한 꿈을 제공해온 그는 시대의 폭풍에 휘말릴 것을 알면서도 지금 여기를 직시했을 뿐입니다. 제게 노회찬 의원은 마치 미래를 향해 뒷걸음질 치며 파국 속으로 들어간 역사의 천사처럼 느껴집니다. 그는 예의 그의 달변의 언어를 거두고 침묵을 택하며 파국이 있는 곳에서 피어날 각성을 제공했습니다. 이제 역사의 천사는 부재로서 우리 곁에 현존합니다. 카프카는 일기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메시아, 그가 더 이상 필요 없을 때 그때 올 것이다. 그는 그가 온 그 다음 날에 올 것이다. 그는 그냥 마지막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가장 최후의 날에 올 것이다. 진보가 꿈꾸던 평등의 시대가 도래한다면 우리는 그 도래를 늘 깨어있는 정신으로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결국 그러한 시대가 오지 않아 간절히 절망했을 때만이 혁명은 메시아처럼 올 것이란 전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노회찬 의원님을 떠나보낸 지 벌써 2년입니다. 노회찬은 역사의 천사로 희망의 소실점이 되어갔습니다.
미래로 뒷걸음질치며 메시아가 돌아올지 모르는 좁은 문을 언제나 바라보겠습니다. 성자가 돼버린 그의 과거를 자주 사유해보겠습니다. 오늘 소설로 읽는 한국사회, 역사의 천사 그리고 노회찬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좋은 소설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